명함 트리비를 활용하는 전투 가이드를 준비 중인데 작업이 조금 걸려서 오늘 영상을 먼저 준비했습니다. 비슷한 포지션의 화합 캐릭터인 로빈과 트리비는 많이 비교되곤 하는데요. 오늘은 그 둘에 대해 얘기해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죠. Let's go! 로빈과 트리비는 광역 버프를 주는 서포터로서 비교가 됩니다. 또한 마침내 트리비가 어제부로 우리에게 강림했죠. 벌써 많은 분들이 트리비 뽑아서 잘 쓰고 계실 겁니다. 그리고 주인장이 보기에 승자가 누구인 것 같냐 물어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답할 겁니다. 누구든 일돌을 뚫어준 쪽이 승자입니다. 로빈이든 트리비든 일돌에서 상당한 딜 증가가 일어나기 때문이죠. 로빈 일돌이신 분들은 분명 트리비 명함으로 만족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역으로 로빈은 계속 명함으로 쓰다가 이번에 트리비는 바로 일돌 달리신 분이라면 로빈이 약간 불만족스럽겠죠. 그리고 어제 오늘 두 서포터에 대해서 다시 느낀 건 정말 일돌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일돌 해주면 붕생이 정말 쾌적할 것이라는 겁니다. 무과금의 성혹도 빠듯하면 어쩔 수 없지만 과금을 좀 하시는 분이라면 두 서포터를 일돌로 가져가는 건 추천하고요. 이렇게 서포터만 잘 투자해두면 딜러는 대충 끼웠으면 됩니다. 근데 둘 다 명함이거나 일돌이라면 어떨까요? 사실상 거의 비슷하다고 보입니다. 물론 앞으로 트리비가 더 유리한 무대는 펼쳐질 수 있겠죠. 트리비가 공격형 궁과 추공을 가진 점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. 접대와 관련해서는 최신인 트리비가 유리할 수밖에 없죠. 또 각자 시너지가 좋은 캐릭터가 있는 편입니다. 짧게 짚자면 트리비는 확실히 더르타와 쓰기 유용하죠. 이론적으로 따졌을 때는 로빈은 공파 버프가 적은 공개수 딜러에게 효율이 좋습니다. 반대로 트리비는 공buff 빵빵한 공개수 딜러에게 로빈보다 더 효율이 좋아야 하죠. 그리고 체퍼 딜러라면 로빈은 쳐다도 안 보고 트리비만 바라볼 겁니다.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로빈이 가진 단체 행계증 백 퍼센트가 너무 사기적이라서 공buff 빵빵한 공개수 딜러도 로빈과의 퍼포먼스가 괜찮은 편이죠. 또한 영라클 조합으로 그냥 둘 다 같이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. 막강한 두 서포터를 함께 사용해서 딜량을 주작치는 방법이죠. 보통 힐러나 탱커를 뺄 텐데 생존은 세팅을 포함한 빌드를 잘 구축하는 식으로 해야 하죠. 그리고 현존 최고 하이퍼캐리 엔진인 선로곽의 선트곽이라는 변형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선데이 곽향 조합에서 각각 트리비와 로빈의 장단점도 빠르게 살펴보죠. 우선 트리비의 장점은 로빈보다 궁이 잘 돕니다. 심지어 전광까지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죠. 로빈이 궁을 채우기 위한 피격 니트를 요구하는 빌드가 참 많았던 거에 비하면 트리비는 비교적 궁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편의성이 로빈보다는 나은 편입니다. 다만 트리비를 쓰다보면 로빈의 단체 행계증 백 퍼센트가 그리워지죠. 트리비가 행계증까지 있었으면 너무 사기적일 테니 감안하고 써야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. 이제 로빈의 장점을 보자면 역시 방금 말한 단체 행계증 백 퍼센트겠죠. 딜선딜을 한 번이라도 더 굴릴 수 있다는 건 상당한 장점입니다. 트리비가 나오더라도 역시 로빈은 로빈이었죠. 치명타 딜러 중에서 체퍼 개수 딜러를 제외하면 로빈은 여전히 파티에서 주요한 서폿입니다. 단점이라면 궁이 끊기는 구간이 발생하고 이 부분이 상당히 불편한 요소로 작용하는 거죠. 로빈 궁 종료 이후 전스나 평타 한번 딸깍으로 다시 궁을 활성화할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. 하지만 상황이나 사용한 딜러에 따라 전스 딸깍으로도 로빈 궁이 안 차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로빈과 트리비는 각자 장단점이 있는 편입니다.
또 결국엔 두 캐릭터를 모두 가지고 있는 편이 파티를 구성할 때 유용하죠. 오늘의 결론은 둘 다 최고의 서포터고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좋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쿠키 느낌으로 트리비 일돌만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. 트리비 일돌로 인한 확정 피해 딜은 가장 체력이 많은 적에게 꽂히기 때문에 쫄을 불필요하게 세게 때리는 불상사를 막아주죠. 뻥딜이 없도록 설계가 된 셈입니다. 다들 고봉밥 대신 비틱으로 트리비 뽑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이만!